자, 안녕하세요, 정덱입니다. 오늘 이제 이렇게 다시 컨텐츠, 간만에 뭐 렌체이 방송 이런 거 아니고요. 예, 컨텐츠를 좀 준비를 했는데 어떤 컨텐츠냐? 여러분들이 진짜 이거는 뭐 봤을 수도 있겠지만 쿠키런 하는 사람들 대부분 99%가 못 봤을 컨텐츠거든요. 과연 그 컨텐츠가 뭔지 공개를 하자면은 바로 flex 컨텐츠. Flex 컨텐츠.
짜잔.
자, 이번에 이제 300레벨 기념으로 특별 패키지가 나왔어요. 정말 사면은 흑우인데, 흑우들만 사는 그건데 또 한정판. 19일 되면은 이 300레벨 기념 특별 패키지 못 사거든요. 이게 또 이제 뭐 저기 써있죠. 단 한 번의 기회. 제 300회 시상식장 가는 길 하면서, 자, 요 로비스킨 하나 주고요. 11만원에 11만원짜리 로비스킨이에요. 뭐 무큐도 25,000개 주고, 젤리스킨 묶음 뽑기 티켓도 뭐 10장 주는데, 거의 뭐 11만원짜리 로비스킨이야 보면 돼요. 이거 사는 거 본 사람 있나요 혹시? 없잖아. 나만 할 수 있는 컨텐츠일 수도 있어. 아무도 안 샀던 컨텐츠일 수도 있어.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요거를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요거 사면은 <laughs> 포인트를 그냥 220개를 그냥 주네. 요거 하나 사면은 220포인트가 그냥 뚝딱이에요, 여러분들. 이게 재판한다고 써있다고요? 어디? 본 상품 또는 개별 구성품은 추후 다시 판매될 수 있습니다. 판매될 수는 있지만 또 단 한 번의 기회라고는 왜 써있지 그러면은? 뭐야? 아, 나중에 막 갑자기 막 이거 할인해가지고 막 10,000원에 파는 거 아니겠지? 로비스킨? 보고 싶어요 여러분들. 그럴 줄 알고 짜잔! 제발 잔액 부족, 잔액 부족.
아니야.
아씨, 왜 잔액이 있지? 분명 잔액이 없었어야 됐는데. 그래, 여러분들 궁금하고 나도 궁금하니까 그래, 오늘은 요 로비스킨 리뷰를 한번 해봅시다. 뭐 로비스킨 리뷰 뭐 간단하겠지만, 자, 일단 상품이 성공적으로 지급되었습니다. 확인. 일단 닫기. 하남자라고? 아니, 뭐 환불이야, 뭐 환불이야. 자, 엄청난 리뷰 갑니다. 이건 뭔데? 못 참지. 아이고, 갑자기 패키지를 파네. 아이고, 잠깐만.
야, 대부 너네 존나 사악하다. 이거 그거네, 여러분들. 호구 잡은 거네. 아니, 어? 11만원짜리 패키지를 샀어, 너가? 정대가? 정대가 11만원짜리 패키지를 샀어? 그래. 이것도 사는 김에 이거 되게 싸게 파니까 사. 11만원 패키지 산 사람한테 파는 패키지 아니지? 이거는 나 호구 잡힌 거 아니죠? 근데 이거는 살만하잖아. 이거 좋잖아.
아, 내 눈!
자, 우리 기분 좋은 탑건이, 그릇이 큰, 역시 우리 탑건이 날 알고 있어. 큰 그릇이구만, 정덱이. 언제나 그렇지. 또 이제 뭐 한정판은 낭만이긴 해. 한정판 스킨도 낭만이긴 해. 그래. 자, 아무튼 우리 탑건이 딱 기다려. 너 진짜 너가 첫 손님이야. 엄청난 곳으로 데려다 줄게. 내가 탑건이 납치해서 엄청난 곳으로 납치해 줄게. 자, 요겁니다. 여러분들 11만원짜리 <laughs> 흑우들만 사는 11만원짜리 로비스킨. 말로만 듣던 제310회 시상식이 개최되었다. 수상자들을 보려고 구름처럼 몰려든 쿠키들. 레드벨벳 리부진이 멈춰섰어. 사진 찍으려면 지금이야 하면서 획득 방법 300레벨 기념 특별 패키지 구매라고 하네요. 자, 확인. 오, 노래가 브금 이러네요. 여기는 일단 클릭해도 뭐가 없어. 마우스 보이죠? 여기는 클릭해도 뭐가 없어요. 이런 데는. 여기 클릭하면은 있나? 오, 풍선이 터졌어. 다시 됐어. 끝이야? 끝이야? 야, 끝이냐고. 야. 일단 뭐 풍선 터트릴 수 있고요. 예. 11만원짜리 로비스킨은 이렇게 풍선을 열심히 터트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 풍선 뭐 한 400번 터트리면 뭐 나오나? 아니, 야! 독버섯 그 로비스킨보다 쓰레기잖아, 이거. 뭐 뒤에는 뭐 클릭해도 뭐가 없네요. 일단은 뭐 차를 클릭해도 뭐가 없어. 여러분들 11만원짜리 로비스킨과 여기 어딨지? 9,900원짜리 로비스킨 있거든요?
얼레리 꼴레리 얼레리 꼴레리 떼요 버섯 없대요.
나 놀리냐? 11만원짜리 샀다 놀리냐? 독버섯? 어? 아, 이렇게 이게 9,900원짜리인데 여러분들. 어? 누를 때마다 다른 말 한다고.
먹어. 언제까지 보자 춤을 추게 할 거야?
11만원이면요 여러분들 한 개 돌파 패키지를 살 수 있어요. 차라리 25,000 그 무큐에다가 로비스킨 받을 바에 이거 사는 게 더 이득이라니까 진짜. 아, 이게 더 사고 싶지 않아 솔직히? 로비스킨 살 바에 저럴 거면은. 아니, 아, 그래도 괜찮아. 심심할 때 그거 알죠 여러분들? 심심할 때 여러분들 막 손이 심심하거나 막 그럴 때 있잖아. 멍 때리고 뽁뽁이 터트리면 재밌어. 알죠? 은근 재밌는 거 알지 뽁뽁이? 나도 이제 뭐 심심할 때마다 로비스킨 보면서 우리 탑건이 보면서 응 탑건이 왔어 하면서 뭐 그냥 뽁뽁이 터트리듯이.
퐁. 뽁뽁이 터트리듯이 11만원짜리 뽁뽁이 샀다고 생각하자. 무한 뽁뽁이. 이거 딱 누르면은 퐁. 요런 느낌의 <laughs> 로비스킨이네요. 아, 근데 좀 11만원 좀 어이가 없다, 데브야. 그래도 뭐 좀 어울리는 Cookie 좀 뽑아보자고. 그나마 이제 뭐 요런 시상식 같은 경우는 그래도 뭐 샤이닝 글리터가, 그치? 좀 잘 맞지 않을까? 딱 걸그룹 느낌으로, 그치? 샤이닝 글리터가 좀 괜찮지 않을까, 여러분들? 인정? 그나마 뭐 우리 샤이닝 글리터 딱 와서 연예인 왔어 하면서 와, 꺄 연예인이다 하면서 풍선 한번 터트려주고, 퐁? 그치? 괜찮지? 신사용쿠. 그냥 넌 좀 쓰러져 있자. 안 되겠다. 너 포즈는 그게 어울려. 내 포즈도 그게 어울리고. 아, 11만원짜리 패키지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라고 용쿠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일단 쓰레기를 팔다니 데브 망해라! 라고 용쿠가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데브 개쓰레기 같은 게임, 이 개 망게임 망해라! 라고 용쿠가 생각하고 있어요. 절대 제가 하는 말이 아니고요. 자, 아무튼 뭐 11만원짜리 로비스킨 한번 사봤고요. 여러분들도 뭐 궁금했을 테고 저도 궁금했을 텐데, 여러분들은 하나의 교훈을 알았죠? 2단 패키지는 뭐 사라 사지 말라 이런 건 안 할게요. 그냥 솔직 리뷰를 여기서 <laughs> 끝내도록 할게요. 자, 아무튼 여기까지 로비스킨 리뷰였습니다.